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삼성 SDI 관해서 영상 한번 찍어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글로벌 배터리 산업의 중력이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이 예고했던 자동차라든지 모든 이런 부품에 관해서 25%에 관한 고율 관세가 부과가 되면서 이 K배터리 3사 모두 이제 생존을 위한 현지화에 돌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차트 분석을 가장 먼저 해드릴 거고, 두 번째 이 트럼프 관세 25% 부과에 관해서도 말씀드리면서 동시에 삼성 SDI와 타사 배터리의 대응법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한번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SDI 주봉 차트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첫 번째 이 삼성 SDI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2차전지 쪽 업종에다가 이 공매도가 상당히 심하죠. 그러면서 공매도 물량이 쌓이면서 1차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라고 하면은 역시 트럼프 관세입니다. 트럼프가 관세를 결국은 이렇게 현실화를 하면서 그 충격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번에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에서 결국 세력들도 이제 거의 평균 단가에서 아니면 조금 마이너스가 되는 그 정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그래도 이제 점차 점차 반등은 조금씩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일단은 악재에 관해서는 전체적으로 일단 반영이 됐습니다. 주식은 원래 선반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반영이 됐었고, 두 번째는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까지 다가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력들도 다시 한번 주가 방어를 하기 위해서 힘을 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제가 저번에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삼성 SDI가 현재 2조 원에 관해서 유상증자를 하려고 하고 있죠. 자, 근데 2조 원 유상증자를 할 때 기준가가 19만 원입니다. 그렇죠. 19만 원에 이 유상증자를 해야지 할인가까지 다 합쳐가지고 2조 원 유상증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19만 원대 근처에서 어떻게 해서든 놀면서 좀 지켜줘야 되는 흐름이 계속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에 대한 증거로 거래량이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죠. 이런 모습들을 한번 좀 천천히 봐주시고요. 그리고 세력들이 왜 제가 여기 평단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이때 계속해서 한 2, 3년간 세력들이 모아왔던 곳을 제가 보여드렸었죠. 그러면서 거의 캔들이 횡보 기간을 하면서 기간 조정을 거쳐줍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설명 들으셨죠? 2, 3년 동안 주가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거의 큰 변화 없이 이렇게 움직였었기 때문에 제가 기간 조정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는 듯 하면서 하다가 바로 이제 뚝 떨어지죠. 근데 이 떨어졌었을 때의 거래량을 한번 보십시오. 역대 최고입니다. 즉, 이 기간 동안 모아왔던 물량들과 이 단타 수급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이 개미 물량들을 한 번에 털어내는 행위를 여기서 했던 겁니다. 자, 급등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다 흥분을 했다가 그 이후에 갑자기 급락을 하게 되면은 이게 사람 심리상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가장 많은 거래량을 터져줬었기 때문에 이렇게 개미들 물량까지 다 얻은 세력들이 주가를 급등시켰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매물대 보시면은 이 가격대를 산 사람들이 가장 많다라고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격대를 제가 항상 아무래도 세력들의 평균 단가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그래서 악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이 트럼프 관세도 조금만 지나면 다시 점차 점차 이제 좀 잊혀지면서 주가도 천천히 이제 바닥을 잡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차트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제 의견은 점차 바닥을 잡으면서 이 바닥권에서 행보를 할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이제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3일 이제 새벽 시간에 미국이 이제 모든 외국산 자동차 그리고 부품에 관해서 25% 관세를 매긴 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제는 미국의 공장이 없으면요, 공급 계약 자체가 아예 이루어질 수가 없는 시대까지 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해결책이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미국의 현지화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모든 이 배터리 3사들이 미국의 공장을 다 짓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국내 배터리 3사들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이 공격적인 시설 투자가 이제 거의 마무리되고 있고 미국 내 생산 거점 확보는 거의 이미 끝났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지금 보시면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마무리돼가고 있는데 삼성 SDI는 조금 눈치 보기를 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조금 2027년쯤 돼야지 이제 좀 더 capa가 늘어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제가 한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에너지솔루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요, 이 미시간에서 이 단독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 20기가와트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얼티엄 셀즈 3기 같은 경우에는 단독 공장으로서 2025년에 목표가 되어 있고 50기가 와트 정도 되고, 애리조나도 단독 그래서 53, 요렇게 되고요. 오하이오, 테네시 합쳐가지고 이제 합작인데 여기서도 이제 90기가와트시 정도 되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에서 총 이제 뭐 한 120 정도 기가와트시 정도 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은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단독 공장을 3개를 확보하고 있고 합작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330 이 기가와트시를 생산 기반을 구축해 있습니다. 미국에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이제 이 ESS 라인을 2025년으로 이제 1년 앞당겼고, 뭐 전체적으로 가장 이 배터리 3사 중에서 미국에 많이 투자한 곳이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SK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SK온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뭐 조지아 단독 공장부터 시작을 해서 뭐 한 20기가와트시 정도 되죠. 그리고 뭐 글로벌 이 켄터키, 테네시 다 합쳐가지고 전체적으로 하면은 한 160 뭐 요 정도 되겠거든요. 기가와트시 정도 되죠. 근데 일단은 조지아 쪽 같은 경우에는요, 이 현대차 전용으로 이제 전환이 되면서 좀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일 수는 있겠습니다. 결국은 이 고객 맞춤형으로 유연성을 통해서 관세를 이제 피하고 장기 공급 계약으로 이 안정성을 조금 확보를 하는 방식이 SK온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삼성 SDI 아니겠습니까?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요, 그동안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했습니다. 좀 눈치를 보면서 트럼프가 진짜 과연 그렇게 할까? 약간 이런 식으로 눈치 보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장이라든지 이 기가와트시 자체가 조금 낮습니다. 다른 배터리 3사에 비해서요. 그래서 이 코스모 2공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2027년, 뭐 GM이랑 합작 같은 경우에도 2027년, 특히 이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단독 공장은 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단독 공장이 좀 필요로 할 수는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 있겠고요. 대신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전고체 기술을 선도를 하고 있고 GM 합작 등으로 일단은 대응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이 삼성 SDI가 2조 원 유상증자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앞으로 공격적으로 이 전환하는 시점에 왔다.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생산 라인을 가지지 않으면은 계약 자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보수적 전략이었다라고 하면은 이미 벌써 관세는 일어났기 때문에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생산 라인을 미국에서 생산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이런 투자가 계속해서 이뤄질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LG에너지솔루션이 현재 뭐 단독 공장도 3개를 가지고 있고 합작 공장도 5개에서 총 330기가와트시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SK온이 현재 뭐 이렇게 돼서 230기가와트시, 그리고 삼성 SDI가 좀 아쉽게도 90기가와트시 정도를 가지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은 아쉬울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봤었을 때 이 전고체 배터리 양산 쪽에서 좀 확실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그래서 이 시점이랑 맞춰서 아무래도 저는 미국 생산 거점 확대를 좀 더 많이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상호관세 때문에 정말 전 세계가 힘든데 이 중국, 대만, 일본, 한국 전부 다 보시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관세율 54%라서 뭐 거의 큰일이 났죠. 대만도 32%, 일본 24, 우리나라 25, 이렇게 되는데, 주타격 산업이라고 하시면은 전자 쪽인데 뭐 여기다가 하나 더 있죠. 이렇게 배터리 쪽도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관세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어져 가고 있는데, 미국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K배터리도 결국은 이렇게 미국 현지화의 가속 페달을 더 밟을 수밖에 없다. 근데 제가 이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관세에 대해서 여러분들 트럼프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그래서 제가 이 트럼프랑 트럼프 이 측근들 주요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 쓴 책을 좀 한 권 읽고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이 프로젝트 2025라는 책입니다. 한 권에 18만 4천 원인데요. 정말 이 책에 나온 것들을 읽다 보니까 트럼프가 왜 도대체 이렇게 관세를 때리고 공장을 다 미국으로 들어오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이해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정말 아, 역시 사람은 책을 읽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뭐냐라고 하면은요, 2025년에 쓰여진 책인데 프로젝트 2025라고 해서 이 책을 썼던 사람들이 이 트럼프 쪽이랑 상당히 친한 쪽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쓴 사람들이 현재 전부 다 트럼프 쪽 요직에 모두 다 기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책 내용을 여러분들도 읽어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2기 프로젝트 2025 도대체 뭐길래 여기 책에 나왔던 정책들이 현실화가 계속해서 되고 있냐, 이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프로젝트 2025 트럼프가 현재 이 책에 있던 내용을 계획에 따라 계속해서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프로젝트 2025가 앞으로 이 트럼프 집권 2기의 핵심 정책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무료로 드릴 거고, 현재 18만 4천 원입니다. 이 책을 제가 무료로 드릴 텐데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다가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계속해서 꼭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번 꼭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 삼성 SDI가 미국에 대한 투자가 늦어서 그렇지 기술이 느린 건 절대 아닙니다.
뭐 여러분들 예전부터 다 기사 보셨겠지만은 이 삼성 SDI가 원통형 배터리 46파이 있죠? 46파이 쪽에서 국내 최초로 양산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쵸? 아, 물론 LG에너지솔루션이 더 빨리 양산할 수 있었는데 뭐 테슬라 쪽에서 계속해서 기간을 연장시키다 보니까 늦은 건데, 그래도 결국은 삼성 SDI가 가장 먼저 이렇게 46파이 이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을 한 거는 뭐 당연히 이건 사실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배터리 3사 간에서 연구개발비 추이를 제가 한번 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이 삼성 SDI가 가장 많이 연구개발비를 쓰고 있습니다. 매출에 비해서 삼성 SDI가 연구개발비를 쓰는 비율이요, 이 7.8%고요. LG에너지솔루션이랑 SK온 비해서도 훨씬 더 많습니다. 즉 미래 기술에 관해서 투자를 많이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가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게임 체인저지 않습니까? 전고체 배터리가 솔직히 말해서 이 화재 위험에서도 제로고 에너지 밀도는 2배, 그리고 급속 충전 가능도 가능하다. 그리고 낮은 온도에서도 되게 안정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 이런 거 정말 게임 체인저라고 사람들이 모두 다 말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 삼성 SDI가 현재 가장 빠르게 양산도 시점을 제시를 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투자를 가장 많이 하니까 당연히 제일 빠를 수밖에 없는 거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전고체를 대략적으로 2030년쯤에 양산을 할 거다라고 했고요. SK온 같은 경우에는 29년입니다. 근데 삼성 SDI는 가장 빠르게 27년도에 양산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기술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런 혁신적인 것에서는 삼성 SDI가 정말 잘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유상증자 2조 원 했을 때 여기서 거의 4,500억, 한 5천억 정도를 이 전고체에다가 투자를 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더욱더 이 미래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삼성 SDI가 훨씬 더 빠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전고체 시장까지 선점을 할 경우에는요, 차세대 전기차 시장의 주도권을 삼성 SDI가 가져가게 됩니다. 특히나 뭐 CATL이라든지 뭐 바이두 중심의 중국 시장을 걔네들 전부 다 저가형 만들어서 전 세계를 이렇게 가져가고 있는데, 기술력으로 돌파를 해야지 결국은 돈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삼성 SDI는 기술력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이 삼성 SDI는 단기 실적보다는 결국은 장기 기술력을 우선하는 전략을 분명히 하고 있고, 이거는 결국 미래 가치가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좀 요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트럼프 책을 읽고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18만 4천 원짜리 책인데 여기 보면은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수입 자동차에 대한 관세가 미국에서는 2.5%, 유럽에서는 10%, 중국에서는 15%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미국 관세만 낮고 중국이나 유럽은 10%, 15%씩 때리고 있는 거예요, 현재도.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이렇게 다른 곳도 모두 다 자기들도 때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배경을 알아야지 여러분들도 트럼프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이해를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들이 여기 다 나옵니다. 결국은 이 책이 트럼프가 같이 이제 쓴 책이다 보니까 확실히 트럼프의 생각이 여기 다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런 관세에 대한 내용도 모두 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한번 보실까요? 해외 아웃소싱은 이 미국 블루콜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수백만 명의 이 미국인들이 중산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외 아웃소싱이 뭡니까? 해외에 이제 대신 물건을 만들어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장 자체가 미국에 있지 않고 다 중국이라든지 뭐 베트남 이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장이 다른 나라로 가니까 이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미국에 공장이 없으니까 일할 곳이 없어서 중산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박탈을 당한다. 이런 생각이 여기 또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현재도 야, 모든 공장 다 미국으로 들어와. 그리고 이번에 현대차도 결국은 미국에다가 공장을 또 더욱더 크게 짓게 됐죠. 31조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다 있다 보니까 꼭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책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 드릴 텐데요. 이 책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한 권당 18만 4천 원이라서 저도 이 책을 한 권 한 권 다 그냥 드리고 싶은데 제가 무료로 드릴 수는 있어요. 대신 제가 요 책을 전자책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전자책으로 나눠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책을 다 읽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책에 여러분들 미래가 항상 있기 때문에 꼭 책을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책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010-9892-3148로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받는 즉시 이 책을 전자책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만 4천원짜리 책이고요. 010-9892-3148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는 즉시 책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책 읽으시고 꼭 이 트럼프 관세라든지 트럼프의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을 다 숙지를 하셔서 앞으로 투자 수익 모두 다 긍정적으로 나실 수 있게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